자, 여러분, 오늘부터 어, 같이, 이거는 강습이 절대 아닙니다. 강습이 아니고 저도 로맨틱 타로에 대해서 알 수, 알지 못합니다. 같이 공부하기예요. 그래서 제 의견을 백 퍼센트 따르라는 얘기도 아니고 여러분들도 자유롭게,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댓글에 자유롭게 의견을 주시거나 어, 저는 책 내용 이번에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영상은 황제 카드입니다. 빠밤. 이 남자가 진짜 황제를 딱 그려놓은 건 아니래요. 되게 멋진 신사, 신사를 나타낸 겁니다. 첫 번째 단어가 젠틀맨으로 시작합니다. 그럼 이 젠틀맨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제 카드입니다. Emperor고요. 굉장히 멋있죠? 멋진 남자고요. 자, 아주 정복을 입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laughs> 바보 카드 공부할 때 정복이 아니다, 바보는 정복이 아니다, 얘는 약간 댄디맨 이랬다면 정말로 정복을 입은 데다가 위에 왕관을 썼습니다. 저게 진짜로 황제들이 썼던 왕관과 디자인이 같은 디자인의 왕관을 빡 쓰고 있으니까 어, 이 사람은 진짜 황제인가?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황제는 아니라고 해요. 그림 설명을 보니 지금 이곳은 오페라를 하는 그런 극장의 가장 높은 브이브이아이피 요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봤을 때 높은 자리에 있는 남자예요. 그리고 여기 젠틀맨이라고 돼 있죠. 예, 신사라고 적을 수도 있었는데 예, 있는 그대로 적어놨습니다. 젠틀맨. 보시면은 우리가 아시다시피 이런 붉은색 천, 이게 이제 전에 영상에 제가 색깔에 대한 의미가 로맨틱 타로에는 크게 없나 보다 했는데 또 붉은색으로 그려진 게 이게 시대상을 반영해서 상징적인 색깔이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실제적인 저런 붉은색 옷을 귀족들이 입었겠죠. 예, 그래서 붉은색 귀족을 상징하고 있고요. 정복을 입고 있다는 거는 조금은 이 사람은 예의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딱딱한, 좀 갖추어진 그런 사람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왕관이 있는데 왕관을 썼다는 건 이 사람이 굉장히 지위가 예, 높은 그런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저 모노클을 착용을 했다는 거는 본인이 정확하게 보고 싶은 걸 보겠다는 거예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눈이 안 보일 때 평소에는 대화하거나 그럴 때 앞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 그냥 알면 그냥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러다가 글자나 이게 책이나 서류나 이런 걸 보여드리면은 그제서야 이렇게 안경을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뭐냐 보자 이렇게. 그건 뭐냐면요, 정확하게 내가 이 부분을 인지하겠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보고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남자가 모노클을 끼고 있다는 거는 자기가 정확하게 볼 것들을 보겠다는 거죠. 조금 웨이트 카드의 황제에서 이 곁눈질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곁눈질. 그거를 좀 나타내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황제 카드의 곁눈질은 주변에 있는 위험 요소 때문에 겁을 먹어서 주변을 보는 게 아니라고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죠. 내 말 안 듣는 놈들이 어딨나, 어, 내 적이 어딨나 찾아서 하려고, 그러려고 찾는 곁눈질이라는 거, 그걸 모노클로 표현해 놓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예, 레드카펫, 어, 레드카펫 옆에 서 있네요 해서 뭐 비주인공 아닌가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예, 그건 아니라고 봐요. 이 시설에 자연스럽게 손을 올리고 있는 이런 부분도 만지지 마시오가 아니라 이 사람은 이런 브이브이아이피석에 이런 시설물을 이렇게 만질 수 있는, 그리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실제적으로 행동을 하는 이런 모습까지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림은 요 정도로 표현해 놨습니다. 요거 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으시면은 또 채팅 쳐주세요. 자, 이번에는 문장 의미 해석해 놓은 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젠틀맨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귀족 드라마, 드라마들 보면은 막 이런 신데렐라 스토리를 담은 그런 드라마들 보면은 재벌집들은 막 되게 나쁘게 좀 표현되고 막 이런 게 있어요. 좀. 근데 그렇지 않다라고 많이 하죠. 예, 좀 배운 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예의가 있고 이렇다고 말할 수 있는데, 젠틀맨에서 이 사람이 되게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 보니까는 상대를 좀 깔아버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찰나에 젠틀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뭔가 법과 절차가 없이 마구 힘을 남용하는 그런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정확하게 예의를 차리고 대신 예의 밖에 있는 거에 대해서는 또 뭐라고 할 수 있는 힘도 있으니 혼낼 때는 혼내겠죠. 이제 결심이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뭔가 되게 <laughs> 문장이 이렇게 너에게 결심해야 된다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문장이 재밌는 게 여기 첫 문장이 now로 시작해요. 이렇게 now 하고 딱 나오거든요, 문장이. 이건 뭐냐면 결정을 내릴 때가 맞다. 뭔가 이 사람이 이제 이 사랑, 연애에 있어서 확실한 결단을 내리는 그런 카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변치 않는 생각이 있다. 이거에서는 생각이 확실하다. 문장이 직역이 되다 보니까 좀 어색하지만 이걸 좀 간단하게 우리가 쓰는 대화형 문장으로 바꾸다 보면은 생각이 확고하다. 예, 생각이 확고하다. 예, 변치 않는다. 내 생각을 변치 않는다. 그죠? 이런 걸 말할 수 있는 거고, 이 문장이 어렵습니다, 여러분. 요 문장이 제가 이거를 진짜 여러 번 봤어요. 이 시적인 표현이 나올 때마다 마음이 되게 어렵게 여러 번 공부를 하게 되지만, 이게 heart on the road 이렇게 돼 있어요. 길 위에 심장이라고 돼 있더라고. 근데 이게 뭔가를 계속 봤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이 on the road라는 거를 숙어처럼 쓰는 걸 봤어요. 근데 heart on the road 이걸 합쳐서 길 위에 심장, 그리고 이 연애 편지, 이게 뭔가 했더니 이 연애 편지라는 거는 말 그대로 감정이나 이런 걸 이렇게 변화할 수 있게 하는 아이템이에요. 예, 사랑에 대한 어떤 의견과 고백이 담겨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그런 거는 가치가 어디에만 있냐면 길 위의 심장에만 있다. 이거는 길 위의 심장, 즉 내가 이렇게 마음이 뒤숭숭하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좀 이런 약한 그런 상황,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상황. On the road라는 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이런 뜻으로도 쓰이더라고. 마음이 뒤숭숭할 때는 연애 편지가 가치, 즉 효과가 있다는 거야. 그러나 이 사람은 어떻다? 생각이 확고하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 연애 편지, 의견 표출 이러는 건 의미가 없다. 이런 의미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사람을 나타내는 예, 뉘앙스는 결단력입니다. 이 사람은요, 사랑에 대해서 아주 확신이 있는 거예요. 사랑에 대한 확신. 그리고 그거는 변치 않아. 그리고 누군가 날 변하게 하려고 해도 변하지 않을 수 있어. 그만큼의 능력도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 황제 카드의 의미입니다. 이렇게 공부했어요, 저는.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어. 근데 이런 느낌으로 보다 보니 이 카드에 대한 사용 워딩을 좀 뽑아보자면, 첫 번째는요, 황제 카드에서 나오는 가장 큰 의미, 남성성이 굉장히 강해요. 일단 첫 번째, 이거는 첫 번째로 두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타로 카드에서 남성성이라는 건 뭐다? 능동적입니다. 다른 사람을 시키지 않아요. 직접 그 땅에 가 있는 웨이트 카드의 황제랑도 비슷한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 본인의 감정이나 생각이나 행동이 확신이 있어요. 확신. 그리고 이 생각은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아까 말한 남성성 더하기 능력으로 봤을 때 여황제가 잉태를 한다면 이 카드는 수태를 시키는, 먼저 이렇게 사랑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수태라고 해서 무조건 그 임신 쪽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사랑을 먼저 만들어내는, 그리고 여황제는 받아주는, 예, 그런 느낌이었잖아요. 여기서 이제 수태, 이 부분은 진짜로 임신에 대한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감정적인 부분이나 사랑에 대한 부분까지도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걸 이제 이 카드의 긍정적인 요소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요 왜 더 긍정적인 부분, 황제 카드를 봤을 때 긍정적으로 쓰이는 그런 부분이 예, 느껴지는 게 있다면 채팅 주시고요. 열렬한 사랑은 맞아요. 본인이 막 주도적으로 상대를 좀 끄는 사랑. 어, 그래서 아, 그거 얘기를 안 적었구나. 음. 주도권은 이쪽에 있습니다. 요 카드가 나온 쪽에서 주도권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능동적, 이런 부분이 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 방해, 방해 요소로 본다면 어떨까요? 이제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이런 듬직한 멋진 남자였다고 생각한다면 이번에는 이런 성격 때문에 뭐가 힘들까? 저런 사람을 만나면 뭐가 힘들까? 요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것들을 프리하게 이야기하시면 그게 바로 방해 요소가 될 수 있는 거죠. 너무 일방적일 것 같아요. 외골수, 예, 두 개 빡 나왔죠? 예, 맞습니다. 그거 두 개 정확하게 맞죠? 일방적. 뭘로 일방적이냐? 외골수, 즉 자신의 스타일이 딱 있으면 이대로 가는 거야. 내가 준비한 게 가장 좋은 거야. 그거 외에는 사랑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고집 있는 사람. 사실은 고집이라는 거는 중립적인 의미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고집이 있어야 진행성이 있게 쭉쭉쭉 이런 게 있어. 그러나 나쁘게 쓰였을 때 뭐가 될 수 있는가? 아집이죠. 자기만의 생각, 이거 외에는 다 틀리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부담스러운 거야. 이 연애 전에 제가 강습할 때도 많이 예시를 들어드리는 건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오늘은 좀 이렇게 편안한 데이트를 하고 싶어서 하이힐 신고 이쁘게 드레스를 입었어. 근데 하필 남자친구가 황제 타입이야. 게다가 이 남자친구가 계획을 이미 짜놓은 거예요. 프로포즈야. 아, 결과는 좋은 프로포즈겠지. 근데 남산을 싹 걸어 올라가. 그리고 그 올라가는 길에 막 이렇게 꾸며놨어. 그리고 올라가서 마지막에 가면은 이렇게 스테이크 집에다가 예약해 놓고 케이크 해가지고 쫙 이렇게 해놓고 거기서 이벤트를 사람들 앞에서 막 노래 불러주고 이런 걸 딱 자기가 딱 생각해 놨어. 자기가 볼 땐 이건 완벽한 이벤트야. 거기다 이제 명품 백까지 선물 딱 준비해 놨어. 근데 하필 내가 그날 다리가 아파. 힐도 신어서 막 힘들어. 근데 이 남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기가 준비한 게 최고. 그리고 결정타에 청혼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걸 그대로 진행을 한다는 거야. 물론 이걸 따라가면 나쁘기만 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막 힐 때문에 다리가 아프고 하겠지만 끝까지 가보니까 프로포즈 준비 완벽하게 돼 있어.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좋긴 좋겠지. 하지만 어느 한 부분에서는 나랑 맞지 않고 불편함이 있겠죠. 어떤 느낌이 있는지 알겠죠. 여기 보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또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더니 얘기가 나왔는데 막 이벤트 황제 노래 너무 싫어, 막 등산 싫어, 막 자기만의 방식 부담스러운 오빠 막 이러고 나왔는데, 오빠 내 신발이랑 바꿔 신자라고 여기 말씀하셨죠. 만약에 이 황제는요 절대 안 바꿔 신을걸요? 내 오늘 룩에는 내 신발이 완벽하게 맞기 때문에 바꿔 신을 수 없어 라고 할 거예요. 어우야, 이럴 수 있는 거지. 그러나 본인이 짜놓은 이 완벽한 플랜은 너한테도 도움이 될 거임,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 그런 부분이 이런 일방적이고 외골수, 아집적인 부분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확신이 있다는 거잖아요. 변하질 않아요. 사랑을 강요할 수도 있죠. 나쁘게 말하면 사랑을 강요할 수 있는 거죠. 또 의견 주셨습니다. 상대 또 상, 황제는 과시욕이 있나요? 했을 때 황제도 여제도 실제적인 왕권을 잡고 있는 사람들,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서 나온 황제가 실제로 왕을 나타내지 않더라도 본인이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다 이런 걸 중요하게 여기니까 저렇게 정복을, 본인이 아는 게 전부야. 내가 모든 것을 알아야 한다. 여기서 정말 나쁜 게 뭐가 있냐면, 이게 이제 바보 카드에서 스토커가 나오고 마법사 카드에서 가스라이팅이 나왔던 것처럼 내가 모든 걸 다 알아야 된다는 부분, 이 부분에서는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지만 뭐가 나올 수 있느냐? 바로 의처증. 이것도 증이라고 나오는 거라서 제가 별로 이렇게 뭐뭐증으로 끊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이런 부분이 나올 수 있는 거죠. 내가 너에 대해서 완벽하게 컨트롤을 해야 돼. 그런데 너가 내 말을 안 듣고 이러면은 막 그거에 대해서 미칠 수 있는. 이 오빠 한번 믿어봐 부분은 오히려 긍정적인 요소에서 쓰일 수도 있어요. 믿을 수 있는 사람이고 확신이 있는 사람이니까. 근데 믿어봐 했는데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면 이거는 이렇게 안 좋게 쓰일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친구 만날 때 전화 열 번 할 것 같아. 친구 만날 때가 아니죠. 우리가 지금 연애운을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한 것처럼 연인을 만날 때도 보수적도 되나요? 아, 보수적인 개념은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 황제는 자기 뜻으로 하는 거지 어떤 예전에 누가 이렇게 했었으니까 나는 이렇게 할 거임이라는 그런 보수적인 느낌은 없어요. 회사 회식할 때 회사 앞에서 기다릴 것 같아. 아, 어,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자기가 생각할 때 괜찮은 회식이면 보내줄 거예요. 여자친구가 회식한다고 해도 회사에서. 근데 내가 볼 때 어? 회식 굳이 해야 돼? 싶으면 내가 그 회식 못, 못 가게 하려고 회사 앞에 대기하고 있다가 아, 오늘 누구누구 씨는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해서 회식에도 안 보낼 수 있는 그런 사람도 되겠죠. 내 말이 곧 법이다 이런 사람인가요? 맞습니다. 정확하게 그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또 이렇게 황제 카드에서는 굉장히 의견을 많이 주시는데 예전에 다들 한 번씩 이런 황제 카드 같은 남자를 만나서 고생했던 적이 있었을까요? 예, 나쁜 얘기를 할 때 갑자기 여러분들이 <laughs> 강력한 의견들을 많이 주셨네요. 그래서 황제 카드의 나쁜 점은 요런 정도로, 이게 담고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뜻이. 그쵸? 요 앞부분만 해도 되게 담고 있는 뜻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런 부분 다 맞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으로 쳤을 때는 아, 이런 사람, 이런 사람 괜찮은데? 뭐 이런 사람 나쁘진 않은데? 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확신을 주는 사람이기도 하고 하니까 사람으로는 뭐 좋다 나쁘다를 정확하게 알지만 상황적으로 봤을 때는 어떨까? 이 카드가 연애의 흐름에서 나왔을 때는 어떨까라고 보면, 본다면 상황이 되게 뚜렷한 거죠. 예, 흐지부지 되진 않아요. 우리들의 지금 상황이 썸인지 사귀는 건지 뭐 이런 건 없어. 좀 뚜렷하게 딱 정할 수 있는 혹은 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온 겁니다. 그래서 그것보다 아니, 아니, 넘치거나 모자라면 덜어낼 것들이 생기거나 혹은 상황이 모자라 그러면은 그 어, 우리는 사귀는 거 아님 하고 정확하게 선이 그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보시면 여기 단어 결단력이라는 단어는 음, 확실히 뭔가 결심이 필요하다. 즉 상황에 확실한 선이, 지금 우리는 어떤 상태다, 우리들의 가정은 어떤 상태다 라는 그게 또 필요한 거죠. 애매한 거는 nope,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이게 방해가 된다면 이 카드는 나쁜 카드가 될 수도 있고요. 애매한 걸 딱 nope 정할 때가 됐다 싶으면 이건 되게 좋은 카드. 현실적으로 어떤 연애에서 결혼을 넘어가거나 이렇게 진도에 대한 부분, 그게 필요할 때는 좋은 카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감정적으로 처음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이러면은 조금 어려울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것도 연애마다 케바케, 사바사, 사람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또 그때그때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네요. 음. <laughs> 우리 신랑이 나를 만나서 힘들겠구만 하셨는데 황제 스타일. 예, 그래서 아까 얘기하다 못 드렸는데 여자분이 황제 카드를 뽑으면요, 약간 여장부 스타일 있잖아요. 좀 이렇게 리드하는 여자, 예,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자가 황제를 뽑았다고 이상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남자가 여황제를 뽑았다고 이상한 건 아니거든. 그런 스타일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황제 카드 재밌는 의견 너무 많이 주셨습니다. 댓글로 나도 한마디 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것도 확인하고 같이 또 영상 만들어가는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황제 카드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이 생각이 난다면 지난번처럼 특별 영상, 쿠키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끝!